결혼식 전 신혼여행으로 산티아고 순례길 6일차. 어느덧 유럽식 아침 식사에 적응한 우리.
아이스 생각 잘 안 나지 않아? 더우면 콜라가 더 생각나지 아아가 생각나진 않아.
하지만 우리는 한국 가면 바로 아아를 먹겠지.
1리터 아아 3개 마셔. 이거 싹 고사리야.
유럽은 고사리가 널려있다.
이걸 아예 안 먹어. 우리는 먹으니까 순례자 카페에서 이 고사리 말려서 먹어도 되냐고.
진짜 비빔밥 해먹을까? 말들도 사랑을 나누는 순례길. 우리가 신혼여행으로 순례길을 걷는다고 했을 때 사실 주변에서 걱정도 많이 했다.
굳이 힘든 여행하다가 싸우면 어떡하려고.
우리는 생각했다. 고작 순례길 정도로 틀어질 인연이라면 차라리 빨리 아는 게 더 다행일 거라고. 좋을 때 함께하는 것은 쉽잖아. 진짜는 힘들고 어려울 때 비로소 빛이 나는 법. 물론 순례길과 결혼을 비교할 수는 없지만 희노애락을 겪으며 함께 걷는다는 점에서는 꽤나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. 남은 거리가 벌써 두 자리 숫자를 향해 간다. 지금까지 우리는 잘 해내고 있다. 다음 편에 계속 풀 영상이 더 재밌어요.